나는 토끼야 당근. 당근을 좋아하지 당근. 구독도 당근, 좋아요 당근, 눌러줄 거지 당근, 당근 부탁해 당근 당근. 안녕 당근 당근 당근. 나는 토끼야 당근 당근. 당근 눌러주세요.
어,
자, 나 얼굴 되게 빵빵하다.
어, 괜찮아, 예뻐.
했어?
어.
<laughs> 당근 당근! 바로 그거지.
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은 이 영상에 있는 대물파워뱅크 이백사십짜리 인산철 파워뱅크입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가 이 앞에 영상 업로드 해드리던 제품 있죠. 요쪽에 해가지고 올라갈 겁니다. 그 제품 이후에 이 제품을 버전이 이제 앞에 전면판을 바꿔가지고 이제 출시한 제품입니다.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문할 때 감놀자님 영상 보고 그쪽 보완됐습니까? 문의를 하면 답변이 예, 그 부분 보완 다 됐습니다 이야기가 듣고 구매하셨다는 분이 많아요. 근데 그 이후에 저도 대물파워뱅크 제품은 안에 뜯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지금도 솔직히 이 제품은 방전 테스트만 완료했고 저도 안에 내부 확인을 못 해봤어요. 대물파워뱅크 사면 이 제품 신형이 핑크, 핑크 컬러 전면판에 나오고 이 가방과 여기에 보면 충전기를 줍니다. 충전기는 국산 제품이 아니고 중국산 제품이 같이 오는데 충전기가 약간 조금 허접한 건 있습니다. 이 앞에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때 제가 보완하면 좋겠다 했던 게 뭐냐면, 첫째, 이 잭들, 밸런스 잭들 같이 줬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 부분은 아까도 같이 공급을 안 하는 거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시, 항공단자 십이에 오 핀 단자가 돼 있는데 저는 이 단자보다는 십육에 오 핀을 좀 지않난 생각을 해요. 십이 파이 오 핀이면 되게 작거든요, 납땜하기가. 그리고 두 번째 그때 지적한 것 중에 하나가 안에 밸런스 보드가 있었습니다. 근데 밸런스 보드가 인산철 배터리 쪽에 붙어 있었거든요. 그, 그 부분을 떼가지고 차라리 안에 배터리 격판이 있는데 요 그쪽에 붙였으면 좋겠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, 세 번째가 인산철 배터리가 와 배터리 중간에 절연판이 전혀 없었거든요. 수축 튜브 말고는. 그 부분을 넣어줘야 되지 않냐 이야기를 드렸고, 그리고 네 번째가 이 안에 충격 방지하는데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고 배터리 팩이 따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오픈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쪽 쪽에 팩으로 해가지고 해준 다음에 스티로폼 같은 거 대주는 게 낫지 않겠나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그거 말고는 그때 보면 전선하고 안에 구성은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 전면판에 마지막에 한 개 돼 있네요. 전면판에 납땜을 한데 그 부분 다 노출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 이후에 나온 제품입니다. 과연 이분은 제가 이야기했던 걸 얼마나 받아들였을까 저도 궁금합니다. 내부 오픈하기 전에 방전 테스트 먼저 보고 올게요. 아, 대물파워뱅크 이백사십짜리 방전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. 십사 볼트고 지금 항상 제가 그렇지만 십 암페어 방전하고 하고 십이 볼트 컷합니다. 변함없는 조건이죠. 이제 시작합니다. 항상 똑같은 멘트지만 이 얼굴은 어, 차단합니다. 자, 지금 방전이 이제 그진 다 돼가요. 다 돼가는데 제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좀 장시간을 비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십이 점 삼구 볼트 상태에서 지금 이백이십삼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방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이백삼십사 점 육 정도 나왔습니다. 용량이. 그렇다는 거는 실제 자기 암페어가 이백사십 암페어 이상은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할게요. 왜냐하면 지금 며칠 동안 해놨고 제가 좀 장거리에 좀 갔다 와야 돼 가지고 컴퓨터 켜놓고 갔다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해 가지고요. 여기서 방전 테스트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대물기 작업이 여기는 육각 렌치를 썼고요. 다른 쪽은 십자 드라이버를 썼어요. 전에하고 약간 작업을 이상하게 좀 틀리게 했어요. 뭐 못 빼게 분해할 때 좀 귀찮게 하려고 그랬는지 모르는데 분해 못하게 하려고 일단 그렇게 작업하셨네요. 저 임팩트를 십팔 볼트가 선다고 너무 강한 거 가지고 서는 거 아니냐고 댓글을 주시던데 강한 거는 맞아요. 근데 습관이 돼 있으니까 이거 버튼 가지고 조절이 되, 되니까 나는 저는 상관없더라고요. 화면에 보면 어떤가요? 바뀐 게 보이시는가요? 여기는 백팩은 이 부분은 된 거는 똑같아요. 전에하고 이 부분 된 거는 틀린 거 없는데 뭐가 틀리지냐면 전에보다 요게 쇠가 쇠 중간에 절연판을 다 넣었어요. 절연판을 넣고 중간에 갭을 줬어요. 전에는 갭을 전혀 안 줬는데 이번에 보면 절연판 들어갔죠? 이쪽에 절연판을 들어가면서 안쪽에다가 갭을 준 것 같아요. 아닌데 갭이 아니고 백풀떼기 뭐야 이거.
일단 이 부분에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요. 다른 거 먼저 이야기할게요. 저도 확인이 좀 필요해가지고. 저는 여기 격판에 절연 작업이 안 돼 있던 게 이런 식으로 절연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절연 작업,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해주면 좋겠다는 그 절연 작업이 돼 있고요. 저는 종이 테이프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는데 이번에는 이 앞에하고 틀리게 안에 캐톤 테이프가 작업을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캐톤 테이프 보이죠? 캐톤 테이프 작업하고 위에 스펀지 테이프 한 개 더 했고 거기다 종이 테이프 또 했어요. 이 앞에하고는 약간 좀 틀리진 건지 몰라도 절연은 상당히 신경 썼고요. 이 앞에하고 똑같이 배선은 상당히 깔끔해요. 그, 어, 비엠에스는 이백짜리입니다. BMS. 이게 삼백짜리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거. 이게 삼백짜리는 석, 석 단이에요. 삼 단인데 이백짜리가 이 단이거든요. 한 단에 백 암페어짜리거든요. 이백짜리 사용했고요. 이 앞에 제가 이야기했듯이 밸런스 보드는 격판에다가 했는데 이 비엠에스가 배터리 셀 쪽에 연결한 건 안 좋아요. 이 격판이 있기 때문에 격판 위치에 바꾸더라도 이게 배터리에 바로 말리 해주고 BMS 열로 나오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이게 공간이 없다 보니까 BMS 배터리 쪽에 하고 와트메터 여기 격판에다 설치했어요. 근데 이 앞에보다 나은 게 이쪽에 보면 밸런스 보드가 전에는 이 바, 배터리에 붙어 있었는데 격판 쪽에 옮겼어요. 제가 지정했던 것처럼. 이 부분은 잘 하셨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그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단자, 단자가 다 이게 절연 작업이 안 돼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납대 자리가 그대로 노출돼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한 다음에 제품이 이렇게 다 실리콘으로 다 절연 작업을 했습니다. 상당히 여기 실리콘 작업한 거 보이죠? 이 부분은 상당히 신경 썼고 나머지는 이 앞에하고 구성이 같아요. 메인 스위치는 이 비엠에스에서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릴레이가 굳이 필요 없이 작업되어 있는 겁니다. 릴레이가 필요 없어요. 릴레이 필요 없이 이 BMS 자체가 이백이라는 전류 다 제어하게 되어 있어요. 스위치가 그래서 바로 들어갔어요. BMS 쪽에 전혀 상관없고 많이 좋아졌어요. 아니 거진 제가 지적했던 거 거진 다 수정됐어요. 제품은 이 앞에 하고 이제 미미했던 거 좀 더 완벽하게 개선이 됐어요. 자, 소위 앞부분은 제가 약간 당황을 했죠. 그래가지고 이 영상 찍을 때가 앞부분하고 지금 약간 시간 지나고 그날이 아니고 다음 다음 날인데, 제가 이제 인산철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수입하고 전문적으로 취급하시는 분 두 분에게 물어봤어요. 한 분이 아니고 두 분한테 물어보니까 백이십 암페어까지는 새 제품도 이런 현상이 없는데 이백이십, 아, 이백사십 암페어 단일셀 같은 경우는 약간 새 제품도 약간 살짝 배불떼기 현상이 있대요. 그 제품이 여름에 생산한 제품들이 약간 현상이 나타난답니다. 전체 물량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 정도 현상이 나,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분들은 다 불량이 아니냐 하는데, 어, 약간 배불떼기 현상 나는 것도 정상적으로 다 유통이 된답니다. 어, 이 제품도 그런 제품 같아요. 제가 영상에 첨부는 안 했는데 다시 한번 방전을 시켜봤어요. 방전해도 자기 용량 그대로 나오고요. 이 배불떼기 현상이 약간은 나아요. 약간은 크기 차이가 안 나는데 약간은 낮고 뭐 그런 문제가 없고, 어, 실제 유통하시는 분들에게 다 여쭤봐도 이백사십 이상 되는 용량은 그 정도 나고, 심한 거는 사백 암페어 정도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케이스로 되어 있는 거는 오분의 일만큼 부푸는 경우도 있대요. 새 제품인데 어, 여름에 생산된 제품이 그런 경우가 많고, 이것 때문에 제가 대물파워뱅크 사장님하고도 통화, 통화를 해봤어요. 어, 전문가 두 분 말고 이제 실제 만드신 분도 이번 루트에 이런 현상이 있는데, 어, 어떠냐 하니까 자기 또, 어, 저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하-, 확인했었고 다 했는데 정상 제품이 맞답니다. 어, 일단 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는 제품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 백이십짜리 두 개 가지고 만들면 이런 현상이 있으면 좀 그런데 이백사십은 유통하신 분 다 똑같은 말이에요. 이백사십부터는 이런 현상이 난답니다. 저도 몰라가지고 당황을 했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제품이라고 이야기하고 용, 용량 같은 것도 다 정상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어, 문제 없는 제품으로 판단됩니다. 이 앞에보다 제가 이야기했던 거 많이 수정을 하셨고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. 용량 잘 나오고, 자, 내부까지 공개했고 이제 다시 조립을 할 겁니다. 조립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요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조립을 완료했습니다. 음, 결론적으로 정리를 드리면요, 점점 발전한다, 그리고 기본에 충실했다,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대물파워뱅크 내부 확인했을 때 그 영상에서 이쪽에 있을 겁니다. 지적했던 부분을 상당수 보완을 했어요. 그리고 충분히 소비자에게 실망시키고 기대할 수 있는 제품, 충분히 믿고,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참 좋다 하면 좋았고 안 좋다 하면 안 좋았던 건데 저를 당황시킨 제품이죠. 제가 순간적으로 엄청 당황을 했거든요. 실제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저 실시간 방송 먼저 봤다면 걱정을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결론적으로 저보다 더 배터리 쪽만 유통한 전문가에게 다 여쭤봤고 다 확인했을 때는 이상 없는 게 맞고, 단일셀 이백사십 암페어 사에서 일 페어 돼 있다 보니까 이백사십부터는 이런 현상이 난대요. 그래서 정상적으로 유통된답니다. 저는 좀 걱정을 했는데 확인하기 전까지 그건 저의 기호뿐이었고 제가 경험 못했던 파트니까 제가 당황을 했던 거예요. 정상적인 제품이라고 인정을 했고, 제가 축방전 이 제품은 두 번 테스트했는데 두 번 다 똑같은 용량이 나왔고요. 나머지 제가 영상에서 어, 지적했던 부분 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최대한은 수정이 됐어요. 이번 영상 내부 확인하고 방전 테스트하고 보안이 어느 정도 됐는지 해서 다 최종적으로 마무리하고요. 대물파워뱅크 사장님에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조금만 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주면 지금보다 더 클 수 있고 더 좋은 제품이 생산하고 소비자의 충분히 믿음이 있는 제품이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